그걸로다가 네가 살겠으면은 한번 나를 죽여봐. 보통 부모님들이 그러잖아요. 에휴, 이놈의 자식아, 이 애미를 죽여라 그러잖아. 왜? 저 진짜예요. 나를 죽여서도 네가 잘 되면은 여한이 없는 거예요. 그걸 이길 수 있어요, 없어요? 아, 죽인다고 그래. 그러면 할렐루야 그러지. <laughs> 그러지.
어서 오세요.
일 못하셨나 봐.
아유, 잘 찾아오셨네.
일로 오셔, 일로. 식사하셨어?
네.
일로 그냥 여기 앉으셔. 이게 차림새 보면 아시잖아. 너무나 똑바르셔서 이게 화근요. 헐렁해야 된단 말이에요. 이렇게 헐렁해야죠. 그러니까 대하기가 내가 피하면 피했지 노숙자가 나 피하겠어요? 우리 이제 서울역에서 집사람이랑 서울역 데려다주는 분들이 좀 있어서 가면은 한잔하고서 차에서 차를 막어. 차 위에 잠깐 서 있잖아. 맥혀서. 그러면 위에 딱 이러고 있다니까. 뭐 좀 달라 그러죠. 그 사람들이 불쌍한 것 같죠? 천만에. 나보다는 정말로 낫다는 걸 알을 때 모든 게 회복이 돼. <laughs> 왜? 나는 그렇게 편하게 못 살아요. 내 마음대로. 비판이나 할 줄 알고 저런 더러운 놈 이랬지. 그 사람은 그러질 않아. 저도 가까운 분이 아니, 저 이것 때문에 저를 불편하게 생각해. 그래서 아유, 저는 그냥 이렇게 피곤하면 이렇게 많이 떨려요. 지금도 많이 낫는데 그래요. 그러니까 편해져요? 안 편해져요? 그렇게 편해지는 거야. 그러니까 나는 한번 뭐 그만둘 사람이면 모르는데 나 이렇게 평생 사는 사람들은 그걸 다 알아야 돼요? 몰라야 돼요? 그래서 제자분들이 그런 거예요. 주님의. 왜 다른 데서는 이렇게 하는데 왜 여기서는 이럽니까? 자주 나와. 그런데 가까운 사람한테 비밀이 있어. 부부간에. 심각하죠? <laughs> 좀 먼 사람은 상관이 없는데 부부간에 비밀이 있어. 엄청나게 심각하죠? 그런 거예요. 그런 생활을 하면은 제가 장로님 젓가락을 물러주면 어떻게 사는 걸 다 알아. 못 속여. 얼굴 다 있기 때문에. 왜? 이 얼굴이 그대로 내장이에요. 다른 사람은 얘 가슴 뭐라 그러지? 차츰 마음이 여기라고 그러잖아? 아니요. 마음이 어디예요?
얼굴.
얼굴,
안 돼.
얼굴하고 이 얼굴이 뭐에 나타난다고요?
내장.
내장.
내장,
요게 마음이에요. 그래서 단장의 고통이라는 거예요. <laughs> 그 옛날 분들 말씀이 맞지?
된장의 미아리 고개가 아니라.
예, 단장의 고통.
그런 게 없는데 여기에서 뭐가 차서 이게 울려서 아마 여기 계신 분들 듣기도 처음 들었을 거야. 아까 제가 개구리, 겨울철 눈먼 개구리, 응?
눈먼
튀겨 먹어야지 낫는다는 얘기까지. 응? 산속에 올라가서 뭐 700고지에서 무슨 그 흐르는 시냇물에서 이 긴 돌멩이를 갖다가 끓여 먹어야 낫는데는 난 하여튼 뭐 해골이니 이런 제가 얘기하면 이런 얘기를 하면은 며칠을 얘기를 해야 돼. 그런 분들이요 다 고생을 해서 온 분들이. 시체물 이런 건 아무것도 아니야. 거머리 우리 그 옛날 얘기하면 하나 여자 구내염하고 아래 질염하고 미칩니다. 미쳐요. 뭐도 안 나. 이거 구내염이라고 그러나 그 질염이라고 아내가 그래 곰팡이처럼 거기다 쓰라리 꽂다 죽어.
냄새.
소변은 봐야 되는데 죽어 이제 쓰라려서.
응.
응? 35km 나가는데.
아휴.
해골물 이런 건 아주 양반이에요. 뼈가루 이건 양반이에요. 뭘로 그래도 뭐지. 살아있는 거머리 말거머리 넣어서 피 빨아먹어서 갖고 다녀. 거머리를 어디 갈 때도. <laughs> 아세요? 그런 분들도 다 마음이 편하니까 이거저거 잘 주워 먹더라. 그러니까 간단해요. 생명의 양식 그러죠? 메추라기랑 뭐요? 또 뭐 만나. 잘 주워 먹을 땐 괜찮았죠? 그렇게 해석을 해야 되는 거예요. 근데 이상하게 종교적으로 해석을 해요. 잘 주워 먹으면 다 건강이요. 이 세상 모든 종교가 나쁘게 되는 종교 없어요. 종교는. 그런데 잘 주워 먹질 못해. 내가 옛날에 이 약사님 기독약사였을 때 제가 그랬어요. 그가 한 86년도야. 36살 때요. 이건 처녀지.
26살 때.
그때 26살. <laughs>
풋풋했네.
우리가 제일 어려. 나 아래 저기 하나요. 미국으로 간 우리
김양.
루이빌에 있는 우리 김상한 약사. 그래서 이제 하도 제가 이제 저는 그냥 꿈에 부풀어서 갔기 때문에, 응? 우리 대한민국이 약국 하나만 변해도 약사만 변해도 그냥 틀림없이 변한다 이런 걸 꿈을 그냥 두근두근 하면서 갔어요. 86년 6월 25일 날 잊지도 않아. 그날이 수요일인데 찾아보시면 알 거예요. 가야지 또 그렇게. 그러니까 꿈만 있고 두근두근 하는 사람이 또 실망도 큰 거예요. 그게 축복이에요. 그런데 그렇지. 아, 입으로 들어가는 게 더러운 게 없고 나오는 게 더럽다. 이게 무슨 뜻이에요? 그러니까 얘기를 못 하더라고. 그래서 몇 년 지나서 보니까 그게 무슨 뜻인가 그랬더니 자기는 그냥 밥 먹는 게 나오는데 똥으로 나와서 더럽다 이렇게 생각을 했다는 거야. 성경에 그렇게 있으니까.
신앙인의 입은 어딘지 아시지?
눈.
귀요, 귀.
귀.
귀. 들음으로써 나는 거예요. 들음으로써 뭐를 나느냐? 믿음이 나는데 이 믿음은 그리스도의 말씀으로 말미암아, 이게 핵심이에요. 다 더러운 거 들으면 더러운 믿음이 싹 트는 거예요. <laughs> 종교적으로 무슨 뭐 종교 경전 얘기하면 그렇게 싹 트는 거고, 그리스도의 말씀으로 말미암는다 이렇게 되어 있어요. 그런 게 그리스도가 뭐냐 이런 걸 이제 알아야 되죠, 우리가. 그건 이제 차책으로 해도 이렇게 어려운 분들은 뭐냐 그러면 재미만 보게 해주면 다 건강하다는 걸 이제 몇 가지가 있어. 어? 제가 그냥 그 1번이 뭐냐? 재미만 보게 해주면 다 건강해. 얘도 내가 재미없죠? 그러면 여기 안 있어. 재미만 보게 해주면 다 건강해요. 뭐라고요? 따라서 해보셔. 뭐라고?
재미만 보게 해주면 다 건강하다.
1번. 재미만 보고. 그런데 재미라는 게 다 다르죠. 육체의 재미가 있고 정신적인, 학문적인 재미가 다 다르단 말이야. 그럼 우선 내 몸이 아파서 왔어. 그럼 뭐를 재미있게 해줘야 될까요?
몸을.
그렇지. 그러면 아주 재미있는 자극적인 게 있어. 그게 뭐냐 그러면 세상에서 제일 싫어하는, 따라서 해보죠. 도박, 술, 여자, 춤, 이런 거예요.
도박, 술, 여자, 춤.
춤바람 났다. 못 말립니다. 우리 동네에서도 다 춤바람 났었어. 옛날에. 제가 도저히 참고 참고 못 참아가지고 옛날에 이제 승현이 뭐 어디 있어? 갖고 이제 우리 난간 있었잖아. 처음? 응? 다 바람났어, 동네 여자들이. 근데 이게 마음에 안 드는 거야, 이 여인은. 이 여인도 내 마누라도 그런 소지가 뭐 없었겠지만은, 왜냐? 제가 그런 사람도 그런 친구랑 놀면 그렇게 돼요.
맞아요.
아니, 다 그렇게 됐다니까.
그럴까요?
아유, 다 그럴까 그래. 그게 이제 문제야. 나도 그보다 더 할 수 있다. 여기 요해야 되는데 다 그래.
그럼 따라다니면서 자꾸 배우면
근데 뭐냐? 야, 여자들 얼굴 두껍습니다. 창피한지 몰라. 아니, 우리 있을 때 왔어. 근데 우리는 왜 그렇게 됐느냐? 못 어울렸느냐? 여러 가지도 있지만, 신앙적이고 뭐 여러 가지도 있지만, 그거보다 제가 손을 떨어. 그때 환자들이 많을 텐데 손을 떠니까 이거 약을 줄래도 내가 줄 수 있어요? 없어요?
못 줘요, 떨려서.
그리고 항상 줘야 돼. 그걸 환자분들이 저를 너무나 금슬이 좋아서 별명을 붙여줬어.
25, 15.
그래서 25시 부부야. 아무리 좋은 부부라도 싸움 안 싸웁니까? 한 번 삐딱하면 그러는 거예요. 나는 안 그렇대. 그 사람은 벌써 더했어. 나도 그럴 수 있다. 이런 사람이 그렇게 될 수가 없는 거예요.
잘 생각해보세요. 이거 무슨 얘기인지. 나도 실수가 할 수 있다 이런 사람이 실수를 안 해요. 나는 절대로 실수 안 하지. 이 사람은 코 터져서 죽어 지가. 큰 실수해서. 그러니까 여러모로 꼬여버린 거야. 왜? 실컷 얘기하고 상담해서 주고 그러면 주는 건 누가 줘야 돼요? 집사람이 지인을 다 빼가지고 그때 더 저기라니까. 아유, 제가요 지금 나만 먹을 거 있으면은 제가 날라다닙니다. 지금 체질이. 전국 돌아다녀도 다 하루 이틀은 대주고 먹을 수가 있어. 1년 내내. 옛날 그런 친구들로 살았기 때문에. 근데 그냥 완전히 이렇게 꼬여버린 거예요, 제가. 얼마나 생각을 했는데 내가 어떻게 이렇게 꼬였을까?
살려고.
<laughs> 살려주시려고. 네, 살려고 그러는 거예요. 중요한 것도 하나 나오시네. 자, 하도 들어. 제일 처음에 뭐라고요?
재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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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그러면 장로님이 그렇게 재미 보게 해서 살린 사람 얘기 좀 해줘요. 그러면 이제 이 두꺼운 책이 있단 말이에요. 공부도 조금만 얘기를 해드려도 뭐냐. 장로님이 다 죽게 생겨서 간경화로. 뭐를 좋아하나 보니까 바둑을 날새면서 좋아해. 근데 다른 데서는 그런 걸 하지 말라고 그래. 컴퓨터 하지 말아라. 하지 말라고만 했어. 그냥 먹지 말아라. 마시지 말아라. 응? 쓰지 말아라. 신경 쓰지 마라. 이런 것만 돼 있어요. 저는 해라. 이 몸이 좋아하는 거예요. 아무리 신앙이 좋고 그러더라도. 어? 그러죠? 예수님도 뭐냐 그러면 돈이 무진장 필요한 분이에요. 그걸 알았던 거예요. 삭개오가. 달라고 그랬어요? <laughs> 아니, 삭개오 예수님이 돈 달라고 그랬어?
아니요.
없어요. 예수님 앞에 나간 사람이 다 그런 사람이에요. 거기도 하루 저녁이나 잤어. 유일에 이틀 저녁 잔 수가성이 있고, 예? 거기서 하루 저녁 자고 나머지 성경을 보면 왜? 우병이 이런 것도 다 그래요. 돈 얘기를 하죠? 아, 이거 다 먹이려고 그러면 얼마가 있어야 되는데, 그죠? 그 전에 그랬었어요. 그래, 아니요. 그렇지 않았으면 그렇게 얘기를 했겠어요? 아우, 주님, 이거 지금 이때는 너무나 많은데, 숫자가. 어? 옛날에는 조금 어떻게 해서 그렇게 매긴 거야. 그래요, 안 그래요? 그러니까 그렇게 얘기를 하지. 그렇지 않았는데, 그렇게, 아유, 주님, 이번엔 5,000명이네. 그래, 알았어, 뿅. 아, 이거 쉽잖아. 근데 그렇진 않았어. 그게 핵심이에요. 성경은 돈, 몸, 건강이에요. 그거 아니면 없어. 만물을 그렇게 졌어요. 너희들이 눈을 들어 세상을 봐라 이랬잖아요. 어? 그래서 보면은 다 주님이 졌다는 걸 창조주를 알게 되는 거예요. 자, 그럼 어떻게 나느냐? 그 권사님 지금도 이제 가깝지만은, 응? 그 수경이 엄마나 그쪽 이제 교회가 큰 교회를 다녀요. 그쪽 가까운 분들이. 돈도 많아. 병원도 세를 준 큰 빌딩이야. 그냥 부자가 아니라 동네 이름난 부자요.
그렇게 어렵더구만. 아니 그러면 보통 사람이 그러잖아요. 장로님도 그러고 보통 사람들이 아유 난 저렇게 있으면 무슨 걱정을 해. 응? 할렐루야. 교회 나와서 뭐 큰 돈 들어가지도 않고 식사도 사주고 뭐도 하고 뭐 크게 하는 사람 말고는 그러잖아요. 그래가지고 이제 그분도 조금 있으면 올 거예요. 저한테 너무 미안해서 나를 크게 뭐 좀 해주는 것처럼 하더니 아무것도 안 해주대. 완전히 거꾸로 거지가 돼가지고 내가 도와줄 바냐 없는 내가 지금. 아니 그분도 다 아니 근데 뭐냐 제가 그랬거든. 아니 돈도 다 가지고요 망하게 생겼더라고. 이제 그 재산이 장로님인데, 어? 그때 저 집사 때요. 아니 안타까워서 이제 한없이 옛날에는 그냥 다 망해버려요. 한없이 돈이 들어가니까. 그러잖아? 그래, 잠깐만요. <laughs> 예, 어디셔?
아, 저기, <laughs> 지금 바쁘세요?
아니, 왜?
아니, 엄마 때문에.
권사님?
예, 예,
노권사님. 제가 한 30분쯤 이따 전화를 드릴게.
예. 예, 예, 예.
예, 그래요. 집이셔?
아니, 나 지금 나와 있어요.
예, 그래요.
핸드폰이니까.
알았어요.
예, 예.
예, 예. 이분이 우리 약국 1번, 제일 어려운 1번이요. 지금 그분한테 전화 온 거예요. 진아 엄마. 그때보다 더 건강해요, 지금. 30년 전보다. <laughs> 다 알지, 진아 엄마. 이렇게 봐. <laughs> 이렇게. 눈도 완전히 심장 두근두근 아빠는 SOP지. 응? 아, 골고기가 이렇지. 초신자라서 사는 거예요. 제 얘기가 맞거든? 근데 가서 그냥 뭐 이거저거 해라 그래 다 죽게 생각하지. 정말 어디 하나 온전한 데가 없어. 그러니까 골골 80세 가겠더라고. 지금 100살 가게 생겼어, 제가 보니까. 그래서 이제 그 장로님한테 가까운 분들이 바둑을 줬는데, 아니 그러면은 그 이제 그 얘기 엄마한테 이렇게 그래가지고 바둑 두는 분 좀 해서 돈도 있고 그러니까 그 사람 봉급을 몇 개를 준다 생각하더라도 좀 바둑을 두게 해라. 그 좋은 걸 다 막아놓고 이거다 저거다 하니 그게 되겠어요? 더 죽을 맛이지. 그래가지고 한 달 좀 더 넘었나? 복수 이런 것도 다 빠지고 너무 좋은 거야. 이거 뜨끈. 그때가 좀 이제 좀 겨울했었는데 뜨끈뜨끈한 데서 날 새면서 바둑 두고 노닥거리고, 어?
한 잔 마시고.
숭늉도 마시고, 어? 그래서 뭐 어떻게 했어? 아유, 술도 좋아하셨으면 그냥 마시세요. 포도주하고 막걸리가 제일 좋은 거고. 제가 막걸리 만드는 방법이 있어요. 막걸리 사와서 다시 또 하는 방법이 있는데 그건 너무나 고급 정보라 안 가르쳐줘. 왜? 우리나라 사람들 다 건강해져서 우리나라 의학계가 안 돌아가. 그래서 안 가르쳐줘. <laughs> 그 얘기 아무래도 만드는 방법이 있어. 예? 지금 뭐 신경통 이런 거 뭐 다 저기요.
제가 알려드릴게요, 나중에.
근데 이제 제가 이제 더 유명해지면 가르쳐 주려고 그러는 거예요. 너무 많어 그런 게. 아까 그냥 눈 뭐 개구리 튀겨 먹듯이. <laughs> 근데 그것도 어떻게 알았냐? 오시는 분들이 이렇게 너무 많으니까 저는 그냥 다 물어봐요. 왜? 아유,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신경을 많이 쓰시게 잠을 못 주무시게 생겼는데 지금은 잘 주무세요? 그럼 뭐 때문에 잔다 그래요. 어떻게 뭐를 해서 그렇게 잘 주무세요? 뭐 고양이 갖다가 이렇게 뭐야 냉장고 뭐야 그 어는데 냉동 거기다가 이제 한 달 놔두면 어떻게 노리끼리 해진다.
냉동.
그걸 갖다 어떻게 해가지고 그걸 갖다 삶아서 그렇게 노린내가 나. 자기가 다 죽은 거야. 교통사고도 신경통으로 다 죽었어. 완전히. 그걸 죽어도 먹으라 그래서 먹었대요. 똥물 먹고 난 사람, 똥물 만드는 뭐 모르는 게 제가 없어요, 거의. 예? 지금 그런데 얘기를 안 해. 왜? 아무 의미가 없어. 다 죽으니까. 옛날엔 그런 거로 다 뭐 정말 그냥 덜덜 떨려가면서 살리려고 그랬는데 의미가 없더라고요. 장로님도 사시면은 뭐 앞으로 많이 사시면 한 50년 살겠구만. 지금 70이니까. 그래서 맞잖아요. 120세라고 누구한테 제가 살면 100살만 살면 그 얘기했다가 아주 선배 장로님한테 혼났어요.
저도 117세.
이렇게 믿음 없는 얘기를 그냥 전장로가 이런 얘기를 하면 되냐고. 그래서 왜요? 그랬더니 무슨 얘기야? 120세는 살아야지. 아, 정말로 화를 내면서 성경도 못 믿냐고 말이야. 모세가 120세 나이 120세는데 나이 죽을 때 기력이 쇠하지 않고 눈이 흐리지 아니하더라.
기력이 쇠하지 않고.
그거 뭐 읽지도 않았어? 어이, 진실로. 그래서 내가 아주 난감했다니. 아유, 장로님 이렇게 100세는 것이 좋을까? 어? 그러면서 화를 내면서 100세가 뭐냐고? 120세는 사람. <laughs> 그게 다 틀리다니까.